자, 칠백팔십 번의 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. 수열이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요놈을 만족시킬 때 얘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자, 그럼 먼저 얘를 시그마로 표현했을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케이에이케이가 이엔제곱 플러스 삼엔이라는 얘기예요. 그럼 이때 일반항은 요놈인 거죠. 이때 수열의 합 얘를 large 에스엔이라고 표현하면 이때 일반항인 엔에이엔을 구하기 위해서 large 에스엔에서 large 에스엔 마이너스를 빼주면 돼요. 됩니까? 여기까지? 자, 그러면 이엔제곱 플러스 삼엔 마이너스 두 배의 엔 마이너스 일제곱 마이너스 세 배의 엔 마이너스 일 전개해주면 이엔제곱 플러스 삼엔 마이너스 이엔제곱 플러스 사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엔 플러스 삼이 되어주겠죠. 사라지고 사라지고 남는 건 사엔 플러스 일이 남게 됩니다. 됩니까? 여기까지? 맞아요. 자, 그러면 엔에이엔이 요놈이잖아요. 그럼 에이엔은 뭐가 되는 거예요? n분의 사엔 플러스 일이 되어주는 겁니다. 됩니까? 그럼 에이엔 마이너스 사는 뭐가 돼요? 얘가 사 플러스 n분의 일이잖아요. 여기서 사를 뺀 거니까 n분의 일이 되어줍니다. 그럼 그의 역수니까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두 배의 n이 되겠죠. n분의 일의 역수는 n이니까. 그럼 결국 두 배의 시그마 n은 일부터 십까지 n, 얘를 구하란 얘기고 이 곱하기 이분의 십, 십일이 되어주면서 답은 백십이 나와주게 되겠죠. 됐죠?